국내 연예계는 트로트 인기 가수 영탁의 충격적인 소식으로 술렁이고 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어젯밤 갑작스러운 구토 증상으로 병원에 긴급 입원했다고 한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팬들과 언론의 관심을 끌었고 모두가 그의 상태를 걱정하며 긴장감이 감돌았다. 영탁의 매니저에 따르면 그는 서울의 한 유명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오자마자 구토를 했다고 한다. 평소 건강에 특별한 이상이 없던 그였기에 이 예기치 못한 사건은 팬들과 의료진 모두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영탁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의사들은 그가 식중독에 걸렸다는 것을 확인했다. 식중독의 정확한 원인은 현재 조사 중이지만 다행히도 의사들은 그의 상태가 심각하지 않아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이 소식에 많은 팬들이 조금이나마 안도할 수 있었다. 영탁의 어머니는 아들의 소식을 듣자마자 크게 우려했다. 가족 소식통에 따르면 그녀는 아들의 건강에 대해 깊은 걱정을 표명했지만 의사들이 상황을 잘 처리하고 영탁의 상태가 안정되고 있다는 말을 듣고 나서는 조금 안도했다고 한다. 영탁의 매니저 또한 팬들과 언론을 통해 가수가 잘 관리되고 있다며 안심시켰다. 그는 영탁은 현재 의료진의 집중적인 관리를 받고 있으며 조만간 완쾌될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밝혔다. 의료진과 매니저는 그가 빠른 시일 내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 다만 이번 사건은 영탁의 향후 일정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영탁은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다양한 프로젝트와 활동으로 경력의 중요한 단계를 밟고 있다. 하지만 이번 건강 문제로 인해 그가 다시 무대에 서기 전 충분한 휴식과 회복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컨디션 회복이 필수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가 완전한 건강을 되찾기 전까지 무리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 이런 상황에도 팬들은 빠르게 그의 건강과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다. 팬들과 대중의 이러한 관심과 사랑은 영탁에게 큰 격려가 되고 있다. 물론 이번 사태로 모두가 걱정에 휩싸였지만 다행히도 영탁이 적시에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고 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위안이 되었다. 의료진은 영탁의 상태가 통제되었다며 앞으로의 회복 과정에는 시간과 세심한 관리가 필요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들은 영탁에게 민감한 위장을 보호하기 위해 완전한 휴식과 가벼운 식이요법을 권고했다. 또한 의료진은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의 건강 상태를 계속해서 면밀하게 모니터링할 것이라고 전했다. 영탁의 상태에 따라 앞으로 예정된 공연 일부를 연기해야 할 가능성도 고려되고 있다.
팬들과 커뮤니티는 영탁의 빠른 회복을 바라고 있다. 그가 다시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에 오를 날을 기대하며 그와 그의 가족에게 진심 어린 응원과 축원을 보내고 있다. 이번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걱정을 안겼지만 그의 강인한 의지와 주변의 따뜻한 응원 덕분에 영탁이 빠르게 회복해 팬들 곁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커지고 있다.